인류 역사를 보면 한마디로 이 역사는 힘이 지배하는 역사입니다. 힘 있는 자는 지배하고 힘 없는 사람은 다 빼앗기고 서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론이고 어느 회사든지 어느 국가든지 힘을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힘이 중요한 거예요. 인간은 그가 무엇을 기뻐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힘이 결정됩니다. 그가 지식을 기뻐하면 지식이 힘이 되는 것이고, 권력을 기뻐하면 권력이 힘이 되는 것이고, 돈을 기뻐하면 돈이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이 힘의 종류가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첫째로 현대는 정보가 힘입니다. 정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누가 정보를 빨리 가지느냐? 이 정보의 홍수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죠. 정보를 빨리 알아야 돼요. 그래야 회사가 빨리 성장한다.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정보를 가지려고 다들 힘을 정보를 갖는데 쏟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지식이 힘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프랜시스 베이컨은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아는 것이 힘이다. 맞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래서 여러분, 만남에 가보면 아는 사람, 똑똑한 사람이 모든 걸 이끌어갑니다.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아는 사람들이 다 앞에서 이끌어가는 지식이 힘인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아는 사람한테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나이가 드셔도 우리는 배워야 하는 거예요. 잘 배워야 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무엇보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laughs> 돈이 힘인 거잖아요. 돈이 힘입니다. 네 번째는 권력이 힘입니다. 권력을 그래서 가지려고 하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있잖아요. 억울하면 뭐 하라? 출세해라, 출세해라. 권력이 힘이에요. 자리가 최고예요. 그래서 다들 권력을 향해서 나아가잖아요. 다섯 번째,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이 사회는 신용이 힘인 거예요. 신용이, 크레딧이 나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은행 돈 신용 없이 빌릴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크레딧이 얼마나 중요한 시대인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겐 누구나 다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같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우리는 다양한 이 힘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힘이 있어야 되고, 가정도 힘이 있어야 되고, 국가도 힘이 있어야 되고, 교회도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저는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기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이 기뻐하는 대로 된다는데 도대체 무엇이 여러분의 힘이냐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얘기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하는 거예요. 세상의 이 모든 것은 한순간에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권력이 영원합니까? 지식이 영원합니까? 여러분, 정보가 영원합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이면 정보가 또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핸드폰도 계속해서 바꾸잖아요. 바꾸잖아요. 계속해서 더 빠른 거 바꿔봤잖아요. 그게 그건데 세상에. <laughs> 끊임없이 정보에 대해서 욕구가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서에 보면 느헤미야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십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크게 하면 크게 오늘 이 말씀 다 외우고 가셔야 돼요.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다시 한번 크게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 제가 잠깐 설명할게요. 느헤미야서는 어떤 성경이냐? 여러분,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뉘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완전히 망했어요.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인하여 완전히 망했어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칠십 년간 바로 포로 생활하면서 죽도록 고생하고 가슴 아픈 세월을 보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칠십 년 만에 그들이 자신의 조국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제 뉴스 보셨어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에 드디어 교전이 멈춰지고 어제 약속한 그날 석방 인질을 풀어주는 날이었어요. 전 세계가 그걸 다 보는데 여러분 보세요. 할머니들, 애들, 부인들 다 그로 서로 하마스도 풀어주고 이스라엘도 풀어주니 그들이 다 품에 안겨서 감격하며 우는 걸 보고, 아, 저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주여, 이제 이게 시작인데 전쟁을 하나님 막아 주옵소서. 나머지 인질들도 다 서로 풀어줘서 이스라엘과 전 세계와 하마스 간에 하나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가족들을 만날 때 얼마나 눈물겹습니까? 얼마나 감사하니. 해방됐다, 해방됐다, 해방됐다.
여러분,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이 해방돼서 자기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때 지도자가 누구냐? 느헤미야란 말, 느헤미야. 에스라와 느헤미야였어요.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페르시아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어요. 그래서 에스라 선지자와 함께 이스라엘을 자기 땅으로 돌아오게 하면서 가장 소원이 뭐였느냐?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이 일은 쉽지 않았어요. 참으로 힘들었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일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 설득하고 외치면서 오십이 일 만에 새롭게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힘은 세상의 권력이나 힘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어떤 문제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생각이 안 들어요. 다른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왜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까? 내 지금 삶이 어려운데, 너무 힘든데 기뻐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럼 도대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뭡니까? 어떻게 하면 기뻐할 수 있습니까? 세 가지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어떻게 살까 캄캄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런데 그들은 다른 게 아니에요. 제일 먼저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힘을 줬습니다. 하나로 그들의 마음이 모아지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절 말씀 한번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모아가지고 말씀을 낭독할 때 그들은 다 울었다 그랬어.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모두가 다 울었다고 했어요. 감격하며 기뻐했어요. 왜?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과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축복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이 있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답답하십니까? 마음이 무너집니까? 외로워집니까? 다른 어떤 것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면 말씀이 내 안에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답인 거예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절대 문제 안 풀립니다. 사람에게 찾아가서 얘기한다고 문제 풀립니까? 아니요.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말씀이 내게 은혜 주시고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위기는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소중함을 잃어버렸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감격이 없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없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그 말씀이 읽혀질 때 모두 다 울었습니다. 이 감격이 있을 때, 말씀에 대한 눈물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잃어야 그것의 소중함을 압니다. 건강을 잃어보십시오. 이 햇빛의 소중함을 알지 못합니다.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걸어다니는 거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그냥 맛있게 음식을 먹는 것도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파 보십시오. 얼마나 그것이 사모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도 나중에 성경을 읽고 싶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어느 순간인가 눈이 시력이 점점 약해집니다. 성경을 읽을 수 없어요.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 말씀 듣기가 힘들수록 건강을 잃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늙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할 때, 할 수 있을 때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하게 존중하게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은혜를 잃어버리고 말씀 들을 때 여러분 눈물이 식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영적으로 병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예배 때마다 감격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사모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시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보세요. 저는 확실히 이 말씀을 믿습니다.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할렐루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큰 평안을 주신다. 어떤 삶의 어려움에도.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기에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기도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빠 엄마에게 여러분 무엇인가 요구할 때 복잡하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오, 사랑하고 존경하고 키가 크고 멋있는 우리 아버지. 그러면 아빠가 뭐랍니까? 자식아, 본론을 빨리 얘기해. <laughs> 엄마, 오늘따라 너무 이쁘네요. 그러면 엄마 딱 압니다. 뭔데? 여러분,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버지! 여러분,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한마디만 해도 주님은 여러분을 아시는 거예요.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기도하기 전에는요, 이 문제가 너무 아파. 너무 속상해, 힘들어. 그러나요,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해 보세요. 그 문제가 점점 작아집니다. 왜? 하나님이 위대해 보이시는 거예요. 이걸 잘 아셔야 돼요. 기도하기 전엔 문제가 너무 커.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 너무 가슴 아파. 그러나 기도를 시작하면, 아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하, 하나님이 지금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아하, 하나님이 이 문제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겠구나. 누가 더 높아져 보여요? 하나님. 이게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부탁해요. 기도해야 문제가 풀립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얘기를 설교 중에 준비하다가 듣고요, 굉장한 도전을 받았어요. 오래전에 전쟁을 이렇게 치르고 있었는데 이분이 전쟁 때 경험을 간증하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냐? 전쟁 중에 적군과 아군이 막 전쟁해서 막 쏘고 막 총알이 막 쏟아지는데 자기 아군이 선배 고참이 총을 맞고 쓰러졌다는 거예요. 자기는 졸병이었대요, 졸병. 근데 중대장이 얘기해, 야! 빨리 가서 빨리 빨리 데리고 와. 저 병사 살려야 돼. 그러니까요, 서로 눈치 보는 거예요. 아무도 안 나가. 누가, 누가 나가야 되는데 막 저기 쏘고 있으니까 아무도 안 나가는데, 중대장님 제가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나갔대. 그래가지고 그 병사를, 쓰러진 병사를 데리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별로 재미가 없. 그래서 물었어요. 그때 이제 살려놓고, 야, 네가 어떻게 갈 수 있었느냐? 너 대단하다. 그랬더니요, 그때 자기가 시계를 딱 봤대. 시계를 보니까 그 시간이 우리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난 요 얘기가 중요하다고 봐요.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는 시간이다. 어머니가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마음에 확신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 제가 가겠습니다. 누구 믿고? 어머니 기도 믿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래요. 그래서 자기도 안 다치고 병사를, 다친 병사를 살려서 무사히 생명을 건지고 이 간증을 하시는 걸 내가 들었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건 남의 간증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 자녀들 위해 기도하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시간 천군 천사께서 보내서 지키시고 돌보시고, 아멘을 몇 번째 가야 해야 돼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시고 반드시 어려움에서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능력이 있는 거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할렐루야. 여기 의인이란 믿는 사람을 말해요. 우리 모두가 믿는 사람이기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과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제 설교 후에 기도하겠습니다만 여러분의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읽고 마칩니다. 시작. 하나님은 참 찬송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왜 지으시고 만드셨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찬송이 넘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평생 소원이 뭐냐? 찬송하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이제 제가 은퇴하면요, 찬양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말고 묻지를 말아요. 어디 가서 하는지는 묻지를 말아요. 내 소원이 뭐냐? 찬양대 서는 거였어요. 찬양대 아멘 좀 하소. 진짜 나도 그 자리에서 찬양하고 싶어요. 찬양.
마지막까지 찬양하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 목표는 뭐냐? 내가 절대로 어? 몹쓸병에 걸리지 않고 기억이 생생하게 해주셔서 찬송을 끝까지 잘 부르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찬송하다 천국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노래는 사람을 기쁘게 하잖아요. 관객을 즐겁게 해요. 그러나 우리 찬송은 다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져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어렵고 힘들고 답답하고 아플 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찬송을 즐겨 들으세요. 찬송을 크게 불러보세요. 아니, 목사님 아는데요, 난 너무 힘들어, 찬송이 안 나와요. 괜찮습니다. 음이 틀려도 괜찮습니다. 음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틀려도 괜찮아요. 못 불러도 돼. 그러나 믿음으로 사모하며 찬송을 펴놓고 한번 불러봐요. 불러봐요. 하나님이 찬송할 때 내 마음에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기적같이 고쳐주신단 말이에요. 성경에 봐요. 찬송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할 때 하나님 치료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아, 나는 찬송할 기분이 아니야. 그래, 그러면 안 돼. 그게 마귀에게 지는 거예요. 아, 요거 내가 찬송해야지. 찬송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찬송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찬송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아, 지난 주간에 제가요, 유튜브로 이분의 간증을 보면서 큰 은혜 받아서, 이분의 이름이 뭐냐? 유열이에요. 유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까지 최고의 인기 가수 중에 한 사람. 난 열이라서 더 좋아했어요. 근데 이분이 오른쪽 사진 한번 봐요. 육 년 전에 간질성 폐질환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간질성 폐질환이 뭐냐? 이게 폐섬유증이란 병인데, 여러분, 폐에 염증이 생겨서 폐의 조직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느냐? 더 이상 노래를 못 부른대요. 기침이 나서. 그리고 늘 목이 그냥 아파가지고 목이 간지러우니까 말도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지난 육 년간 고통 중에 난 그걸 몰랐어요. 아니, 텔레비전에 안 나오니까 나는 몰랐어요, 이분을. 그런데 이분이 그 고통 중에 싸우면서 예수님을 깊이 만났고 신학을 해서 전도사가 됐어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유열 전도사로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교회 와서 간증했는데 이분의 소원이 뭐냐? 단 일 절이라도, 이런 가수가 하는 말이 단 일 절이라도 끝까지 물 안 마시고 기침 안 나오고 노래 부르는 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이 노래를 불렀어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이 노래를 일 절 불렀는데 펑펑 울고 감사하는 거예요. 왜? 물을 한 번도 안 마셨대. 처음으로 끝까지 불렀대요. 이 유명한 가수가 이 일 절을 처음으로 물도 안 마시고 불렀다고. 할렐루야 기뻐하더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인기, 돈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요즘 주님께 노래할 때 제일 행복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답답한 분이 있습니까? 몸이 아프고 마음이 무너집니까? 찬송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반드시 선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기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것 아닙니다. 다 없어집니다. 잠시는 좋을지 몰라 영원한 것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